안녕하세요. 공병원입니다. 오늘은 레이어 블렌딩 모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이어 블렌딩 모드라고 하는 것은 레이어들 간의 일종의 합성 효과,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혼합, 블렌딩이라는 말 자체가 약간 좀 혼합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레이어들 간에 혼합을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레이어 블렌딩 모드라는 기능을 이해하시기 위해서는 레이어에 대한 기본적인 기능을 이해를 하고 계셔야 되겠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레이어의 기능 다시 한번 생각하시면서 다음 실행을 따라 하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그 레이어를 하기 위해서 이번에 우리가 블렌드 모드라는 파일을 제가 마련했어요. 어디 안 보이네요, 갑자기. 브랜드 모드라고 있죠? 블렌드 모드 01 PSD 파일을 열어보세요. 이 파일은 제가 이제 그 프리 소스로 받은 거긴 한데, 제가 지난번 시간 말씀드렸듯이 본인이 작업하지 않은 파일을 열 때는 제일 먼저 뭘 보라 그랬죠? 그 레이어 패널을 보라 그랬죠? 레이어 패널을 통해서 일단 이 파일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 파일은 상당히 잘 작업한 파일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폴더별로 이렇게 구분을 해뒀네요. 자, 이분은 정말 잘 정리하신 거에 아주 중요한 사례라고 볼 수 있는 것 같은데요. 자, 여기서 일단은 요거 노멀로 일단 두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이제 노멀로 하는 것이 기본 상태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이분은 다 이거를 폴더별로 관리한 거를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요거 눈 표시를 클릭해 보시면 요게 뭐구나. 일단 요건 이런 것들을 이렇게 파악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요거 텍스트. 요걸 텍스트라는 폴더 이름을 폴더를 만들어서 여기다가 넣어놨구나. 그래서 한번 자세히 볼까? 요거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요게 지금 하나, 둘, 세 개의 텍스트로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이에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요거는 소셜미디어라고 돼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자, 이거는 왜 소셜미디어라고 했을까요? 요거는 소셜미디어 표시를 이렇게 하게끔 하기 위해서, 이건 아마도 웹에서의 디자인을 위해서 만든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소셜미디어 아이콘들이라서 여기다가 이렇게 뜬 표시를 한 거고, 자, 이미지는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미지 들어가 보시면은 이미지가 요거 하나만 이렇게 되어 있긴 하네요. 물론 이런 폴더 관리라든가 이런 것들은 실무자들마다 자기 나름대로의 방식이 있으니까 뭐 이렇게 어떤 것들이 정답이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항상 누가 봐도 상식적으로 제가 선생님조차도 이걸 보고 아, 여기는 이렇게 됐구나, 이런 식의 어떤 그렇게 할 수 있게끔 해줘야 돼요. 요거는 보시면은 디자인 요소들로서 여기다가 넣었구나, 이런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백그라운드는 대체 뭘까? 아, 백그라운드를 뒀어요. 자, 백그라운드는 흰색으로 되어 있는 거네요. 그죠? 만약 백그라운드가 만약 없다면 이 부분은 투명하게 처리가 되겠죠. 근데 투명하게 될 때 이렇게 바둑판 모양처럼 이렇게 나타나는 점들을 좀 이해하실 필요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오늘 배울 주요 내용은 이제 블렌드 모드라고 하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예제도 블렌드 모드 01번 파일로 제가 해놨고요. 블렌드 모드에 대해서 정확하게 정의를 하자면, 블렌드 모드라는 것은 이미지에서 레이어 픽셀이 아래 픽셀과 혼합되는 방식이다 라고 정의를 하고 있어요. 자, 블렌딩 모드를 통해서 다양한 특수한 효과들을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기능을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기능도 굉장히 많죠. 자, 여기서 블렌드 모드를 선택하면은 이 블렌드 기능을 선택할 게 되게 많아요. 그래서 자, 보시면은 이제 요거를 좀 하나하나 공부를 좀 해도록 할게요. 일단은 제가 여기서 이미지를 선택을 하시고 이미지와 요 뒷배경과의 관계를 이제 그 뒤에 있는 밑에 있는 레이어들과의 그런 그 일종의 합성 효과들을 살펴보도록 할 건데, 물론 이 그 예제에 꼭 맞는 건 아닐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아닐지 모르겠지만 빠른 속도로 이거를 블렌드 모드가 각각 어떤 기능인지를 중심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라 해 보세요. 자, 보시면은 여기서 우리가 블렌드 모드를 만약 dissolve라고 얘기하는 걸 이렇게 뒀어요. 자, 이거는 dissolve라고 했네. 근데 이게 대체 뭘까? 뭐 이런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이거는 모래처럼 하는 효과라 그래서 opacity를 낮춰야만 보여요. 그래서 이렇게 보여요. 자, 이렇게 보여서 점점점점 모래처럼 이렇게 막 줄어들죠. 그죠? 이렇게 근데 이렇게 모래처럼 되는 효과니까 아, 이건 이런 기능이구나.
자, 이런 기능이 어떻게 쓰이는지만 일단 이런 식으로 좀 알아두시면 나중에 쓰실 때 기억이 나시니까 그렇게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근데 블렌드 모드에서 제가 지난 시간에 설명드린 것 중에서 이쪽 부분은 어둡게 합성한다. 요거는 밝은 방향으로 합성한다. 요거는 어두운 건 어둡고 밝은 건 밝은 쪽으로 합성한다. 이런 말씀 드렸죠. 요거 그런 것들은 잊지 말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darken 쪽으로 하시게 되면은 이거는 어두운 위쪽과 아래쪽을 비교해서 더 어두운 색상을 나타낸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클릭해 보면은 이 두 가지, 이거는 원래 요 요소들은 백그라운드에 있었던 거죠. 근데 왜 뒤에 있는 놈이 앞으로 치고 나왔을까? 이거는 진한 거를 앞에 보이는 그러한 darken의 어떤 블렌딩 모드의 특수성 때문이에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multiply를 클릭해 볼게요. 자, multiply 조금 다르죠. 이건 뭐냐면 어두운 색상이 겹쳐 보이게 되고 밝은 색상은 투명하게 만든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는 흰색은 투명하게, 흰색은 투명하게 처리가 돼요. 그래서 여기 안에 있는 흰색들이 다 투명하게 돼서 뭔가 흰색에 가까울수록 투명도가 높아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혼합하는 요소들로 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또 컬러 번은 이게 그 색상 대비를 굉장히 강하게 만들어줘요. 컬러 번은 색상 대비가 그래서 좀 다르죠. 다르죠. 그 다음에 리니어 번은 흰색을 제외한 모든 색의 명도가 낮아져서 전체적으로 좀 어둡게 보여주는 역할을 한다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darker color는 채널값이 낮다라는 것은 낮은 색상을 표현한다. 채널 색상들도 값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에 따라서 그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넘어가서 라이튼 같은 경우는 색상이 밝으면 섞어지고 어두우면 투명해진다. 이건 좀 아까 말했던 multiply하고 좀 반대적인 그런 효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밝은 부분은 더 밝아지고 어두운 면은 투명해진다. 이런 비슷한 이제 효과가 스크린에도 있어요. 스크린에도 있어서 색깔의 어떤 반전값을 곱해서 전체 이미지가 밝아진다 라고 하는데, 요거는 검정색 이미지 쪽이 투명하게 처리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요거는 또 color dodge. Color dodge는 dodge 도구처럼 색상 대비를 감소시켜서 이미지가 밝게 나타나는 현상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linear dodge가 있어요. Linear dodge, 요거는 linear dodge는 검정색을 제외한 모든 색의 명도가 높아져서 밝아져요. 그래서 광선이나 빛, 반짝이는 빛을 표현할 수 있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lighter color라고 있죠. Lighter color. Lighter color는 두 이미지 중에서 밝은 색도를 표현하고, 그 다음에 요거 중요합니다. 오버레이. 이거는 오버레이는 밝은 색은 더 밝아지고 어두운 색은 더 어두워진다. 회색빛이 투명하게 된다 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소프트 라이트라고 하는 게 있고요. 소프트 라이트는 부드러운 조명을 주는 것처럼 색이 부드러워지고요. 그 다음에 Hard light, 강한 조명을 주는 것처럼 보이고, 자, 비비드 라이트가 있습니다. 비비드 라이트 있고요. 이거는 50% 회색보다 밝으면 대비가 감소하고 어두우면 대비가 증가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리니어 라이트, 이거는 50% 회색보다 밝으면 명도가 증가하고 50% 회색보다 어두우면 명도가 감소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Pin light는 50% 회색보다 밝으면 어두운 픽셀로 대체되고 50% 회색보다 어두우면 밝은 픽셀로 대체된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런 식으로 몇 가지 있는데 좀 약간 건너뛸게요. Different는 밝은 색상은 보색으로 만들고 어두운 색상은 반전시켜버려요. 그래서 좀 무서운 무서운 분위기가 나죠. 이게 뭐 이런 걸 대체 어디 있어? 쓸 데가 있습니다. 일단 알아두시고요. 이런 게 있구나. 자, 요거는 이제 다 치지 않고 이렇게 커서를 옮겨가면서 할게요. Exclusion, different랑 좀 비슷한데 조금 더 부드럽고 밝게 표현하는 그런 특성이 있고요. 그 다음에 Subtract. Subtract는 기본 색상에서 혼합 색깔을 빼고 표현하고요. Divide는 기본 색상에서 혼합 색깔을 나눠서 표현하고, 그 다음에 여기 hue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Hue는 아래쪽 레이어의 명도와 채도의 위쪽 레이어의 색상을 합쳐버리는 그런 구조인데 여기서는 그렇게 큰 변화가 없네요. Saturation은 아래쪽 레이어의 색상과 명도의 위쪽 레이어의 채도를 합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컬러는 아래쪽 레이어의 명도의 위쪽 레이어의 색상과 채도를 합친다. 그 다음에 여기는 luminosity라고 해서 아래쪽 레이어의 색상과 채도의 위쪽 레이어의 명도를 합친다 라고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가 제가 여러 가지 이거를 빨리 좀 설명을 드렸죠. 그래서 블렌딩 모드는 일단 이런 종류가 있다라고 하는 점을 일단 생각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생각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면 이제 합성에 대해서 조금만 더 하나 좀 다른 방식으로 우리가 경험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우리가 파일에서 이제 그 place라고 하는 거는, 자, 오픈하고 달라요. 지금 레이어, 지금 파일에 그 위에 새로운 레이어로 추가해서 가져오는 기능이에요. 이거는 이제 이건 embed는 그 파일을 가져오는 방식이고, 이거는 링크 방식인데, 우리 embed, place embed로 이렇게 가져오도록 할게요. 그래서 우리가 린다 안달 모델이라는 파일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져오니까 이렇게 떴죠. 지금 현재 선택 핸들로 돼 있고, 맨 위에 우리가 요거 로고라는 그 레이어를 선택한 상태이기 때문에 요 위로 왔고요. 그래서 이렇게 일단은 이렇게 좀 앉혀졌는데, 우리 요거를 좀 더 키우면은 사진이 약간 죽을 것 같긴 한데, 우리가 요거를 가로 세로를 묶어주고 요거를 조금 키워보도록 할까요? 이렇게 키워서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좀 내려서, 그러니까 좀 약간 사진이 조금 죽네요. 조금만 이렇게 내려서 좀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이 정도로 해볼까요? 자, 이렇게 해서 그리고 엔터를 쳐서 우리가 이렇게 해놓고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 상태에서 뭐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는데 우리가 한두 가지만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배운 것 중에서 그러면 요거랑 뒤에 있는 거랑 이제 합성이 될 건데, 만약 여기서 우리가 뭐를 해볼까요? 오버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오버레이는 뭐죠? 흰 부분은 더 희게 하고 어두운 부분들은 더 어둡게 하는 그런 블렌딩 모드라고, 밝은 색은 더 밝아지고 어두운 색은 더 어두워지는 그런 효과라고 들었죠. 그래서 오버레이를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기능이 나타나지죠. 묘한 분위기가 나네요. 그죠? 묘한 분위기가 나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여기 좀 구분이 젖었네요. 그죠? 구분이 젖었어요. 그랬을 때 이런 것들은 만약 이런 기능으로도 우리가 좀 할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요거를 지우개라는 기능이 있어요. 지우개 Eraser Tool을 클릭하시고 요거를 좀 저는 요 브러쉬를 좀 약간은 크게 할게요. 약간은 좀 크게 하고 약간은 좀 크게 하고요. 여기서 hardness는 뭐 거의 이렇게 약간 줄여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하시면은, 자, 여기서 우리가 어떤 기능을 할 수 있을까요? 여기서 요거보다는 뭐 딴 거를 좀 해볼까요?
여기 여기를 지우개를 하려고 그러니까 여기 좀 너무 약간 작은 것 같아서 조금 더 드릴게요. 요 정도 드리고 이렇게 해볼게요. 그럼 어떤 현상이 벌어지는지 한번 봅시다. 엔터 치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면 여기 좀 더 지워지는 게 보이죠. 이거 좀 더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hardness를 거기다 이렇게 해놓고 우리 이렇게 놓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살짝 살짝 지워주면은 약간 있는 듯 없는 듯 그런 느낌이 나죠. 자, 있는 듯 없는 듯 해서 이렇게 구분이 좀 애매하게 이런 기능 재밌죠. 자, 이렇게 갖고 놀다 보면 재밌는 일이 많아요. 자, 이렇게 구분을 좀 애매하게 했어요. 이쪽도 약간 좀 애매하게 처리를 해볼게요. 이거는 그냥 색을 똑같이 얘기를 할 수는 없는데 자연스럽게 이렇게 할 수 있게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것도 여기서 더 최대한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하면 경계가 뚜렷한 게 좀 없어졌죠. 그죠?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할 수도 있고요. 이거를 더 늘리게 되면, 아이고, 너무 크네요. <laughs> 너무 크죠? 자, 이 정도로 해놓고 좀 더 크게 해놓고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은 뭔가 경계가 딱 부러지게 끊어지지 않게끔 뭐 애매하게 좀 처리가 됐죠. 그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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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해서 마치 자연스럽게 된 것 같이 이렇게 됐죠. 그죠? 이렇게 졌어요. 이렇게 놓고 하니까 좀 뭔가 자연스럽죠. 일단 기능을 설명하기 위해서 하는 거라서 이게 꼭 좋은 기능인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됐죠. 이런 식으로 돼서 우리가 할 수도 있고, 그래서 이걸 처음 바꿔볼게요. 우리가 이렇게 가는 거에 따라서 좀 다르죠. dissolve가 되니까 또 이런 효과가 있네요. dissolve 효과 이런 식으로 쭉 가면서 이렇게 놓으세요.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블렌딩 효과 바뀌는 게 보이죠? 자, 재밌어요? 자, 우리가 하다 보면 사실 이 그래픽을 공부를 하다 보면 여러분들, 야, 나는 이걸로 먹고 살아야 되니까 싫은데 할래 막 이러는 게 아니라 그래픽은 너무 재밌어요. 하다 보면 <laughs> 날 새는지 몰라요, 노는 게. 저희 여러분들한테 지금 수업 시간 안에 여러 가지를 가르쳐 드리려고 막 이렇게 하긴 하지만 이렇게 자꾸 놀아야 돼요. 포토샵 자꾸 놀지 않으면 결코 늘지 않아요. 이게 하는 게 즐거워야 돼요. 그래야 이걸 하는 거고요. 선생님은 이런 걸 참 좋아했어요. 옛날에 PR회사 다닐 때 이런 거 갖고 놀면서 카드뉴스도 만들고 인포그래픽도 만들고 막 그러면서 지냈지요. 이런 것도 참 재밌어야 돼요. 그쵸? 아시겠죠? 이제 블렌드 기능에 대해서 거의 좀 이해가 되시죠? 네. 그러면 이제는 그러면 레이어 스타일에 대해서 조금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다가 두시고 이런 것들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레이어 요걸 지울게요. 자, 요거는 이제 지워서 지워버릴게요. 이렇게 레이어 지우는 거 이 김에 좀 잠깐 익혔고요. 요거는 노멀로 두시고 우리 레이어 스타일에 대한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레이어 스타일은 레이어를 활용한 기능 중에서 너무 중요한 기능이라서 별표 한 3개 정도를 해야 될 정도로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이것도 기능을 일단 좀 익혀둔 상태에서 뭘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걸 기능을 좀 익히면서 약간 지루하더라도 기능을 익히면서 간단하게 간단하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만약 우리가 여기 텍스트를 하면 여기 텍스트죠. 자, 이 텍스트를 갖고 우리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걸 선택을 하시고 여기서 레이어 스타일은 여기서 FX라고 되어 있는 거 있죠. 요게 이렇게 하시면은 여러 가지가 나타나요. 여기서 레이어 스타일을 지정하는 건데 여기서 옵션을 클릭하시면 전체 대화 상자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레이어 스타일 대화 상자가 나타나는데 우리가 잘 보게 하기 위해서 제가 약간 여기다가 넣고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레이어 스타일 대화 상자가 나타나는데 기능이 어마무시하게 많죠. 레이어 스타일을 잘 하셔야 우리가 그래픽 작업을 손쉽게 많이 할 수 있어서 자, 또 빠른 속도로 <laughs> 이걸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레이어 스타일은 요거를 체크박스가 있죠. 체크박스를 해놔야 요게 이제 적용이 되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체크박스가 되어야만 요게 기능이 적용되는 거고, 이게 없으면은 기능이 안 먹는 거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거를 복수로도 해도 되나요? 됩니다. 복수로도 해도 되니까 복수로도 해도 돼요. 다시 이렇게 하면은 지워져요. 이거는 레이어 스타일은 해둔 점을 이제 다시 반영하는 거라서 이 레이어 스타일이 포토샵의 그 강력함의 상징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레이어 스타일은 너무 레이어 스타일을 잘 만든 사람이 있죠. 그 사람들은 요 레이어 스타일을 꼭 저장해둬요. 왜냐면 레이어 스타일을 복잡하게 요 탭 하나하나마다 굉장히 많은 기능이 있잖아요. 그죠? 많은 기능이 있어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어떤 효과가 다 다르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걸 저장해 두는 거, 이게 또 대단한 그 노하우예요. 그래서 내가 이제 어떻게 공들여서 만들어 놓은 거는 꼭 레이어 스타일을 저장해 둔다. 이런 점들을 기억을 해 두시고 레이어의 기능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요거 하나하나 해볼게요.
Bevel embossing, 요거는 입체 효과를 만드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요거에다가 만약 클릭을 하셨어요. 그러면 지금은 뭐 이렇게 많이 이걸 잘 모르겠지만, 자, 이렇게 해서 요걸 선택을 하시고, 자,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텍스처 하시면은 이렇게 입체 뭔가 이렇게 거칠거칠한 느낌이 오죠. 그래서 여기서도 이거를 막 스케일을 이렇게 달리 해줄 수도 있고요. 자, 이걸 깊이만 다르게 해줄 수도 있고, 여기서 이런 것들을 갖고 여기서 이 엠보싱을 다른 걸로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뭐 이런 것들 하시면 딴 것들로도 선택이 돼요. 자, 이런 것들이 가능하다는 점만 좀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약간 좀 입체적인 효과를 내는데 쓴다 라고 하는 점들. 근데 어떤 것들은 그 그래픽의 특성상 먹거나 안 먹거나 하기도 해요. 그래서 엠보 이거 닫으시면 다시 원래대로 들어오니까 그런 점들을 좀 알아두시고, 자, 그리고 여기에서는 이제 이거를 테두리, 지금 아까 여기 텍스트 개체를 선택했기 때문에 여기 테두리가 생겼죠. 테두리도 지금 8인데 이걸 갖다가 늘릴 수도 있어요. 짠, 늘릴 수도 있고요. 색깔이 검은하다 싫다 그러면 색깔을 우리가 여기서 클릭하셔서 컬러 피커를 열어서 우리가 다른 색으로 지정을 해서 테두리를 이와 같이 했어요. 그래서 OK를 주시면은 이렇게 노란색으로 됐고, 이 노란색이 내부로 갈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센터로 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걸 줄이냐에 따라서 이렇게 될 수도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도 아주 세밀하게 하면서 되게 다양한 효과를 쓸 수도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이것도 투명도를 주거나 막 이런 작업들이 가능하다는 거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스트로크 같은 경우는, 자, 요거는 내부에 적인데, 요거는 지금 색깔이 진해서 잘 안 나타나는 것 같아요. 자, 요거는 이너 글로우라고 해서 내부의 어떤 빛 발광 효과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건 스테인 같은 효과를 주는 건데, 여기서 뭐 노멀 이렇게 두고 뭐 저쪽 하다 보면 여기서 이거는 좀 잘 안 나타나네요. 이건 잘 안 나타나는데 저기에 따라서 텍스트에 따라서 좀 다르다는 점도 알아주시면 좋고, 이건 컬러 오버레이, 색을 이렇게 혼합하는 그런 방식이라서 그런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점차적으로 바뀌는 거, 그래, 이거는 이제 점차적으로 색깔이 변해나가는 그런 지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라디언트 색상이 이렇게 좀 변경하는 방식으로 한다, 이걸 생각하시면 되고, 요거는 이제 패턴을 갖고 지정하는 거, 여기 아까 말한 텍스처랑 비슷하죠. 예를 들어 아주 전에 만약 이제 제 컴퓨터에는 이런 게 있는데 이런 것들로 한다면은 어떤 사진을 패턴으로 지정해 놓으면 이렇게 패턴을 갖고 글자에다가 이렇게 써놓을 수도 있다. 뭐 이런 것들도 좀 알아두실 필요가 있고요. Outgrow는 레이어 바깥쪽으로 발광 효과가 나는 건데 클릭해 볼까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발광 효과가 나죠. 근데 여기가 흰색이라서 지금 별로 그런 게 나타나지 않고요. 자, 여기서 마지막으로 요거는 섀도우 효과예요. 섀도우 효과인데 여기서 좀 약간 뭐 이렇게 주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자, 여기서 제가 또 설명드릴 건 뭐냐면 요 distance예요. Distance는 이게 거리, 그림자의 거리, 그림자가 어느 정도 퍼지는지, 그 다음에 요 사이즈가 어떻게 되는지 이런 거에 대한 지정이고요. 여기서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게 있어요. 뭐냐면 그러면 그림자가 나온다면 이게 지금 앵글이 이렇게 돼 있죠. 이거는 태양이 이쪽에서 비쳐서 이렇게 한다면, 이쪽에서 비쳐서 이렇게 한다면 그림자가 이렇게 생기겠죠. 이놈을 만약 이렇게 해준다면 태양이 밑으로 비쳐요. 태양이라는 게 아니라 조명이 밑으로 비치니까 위로 그림자가 생기겠죠. 자, 이렇게 했으면 뭐죠? 이거는 조명이 오른쪽에서 비치니까 그림자는 왼쪽에 생기겠죠. 오른쪽에서 비쳤는데 그림자가 안 생긴다. 그러면 유령이겠죠. 귀신이에요. 귀신. 귀신들은 그림자가 없다는데 여러분들 귀신을 보신 적 있으세요? 선생님도 없어요. 근데 어쨌든 조명이 비치면 그림자가 생기겠죠. 근데 조명이 어느 방향이냐, 요게 바로 조명의 방향이다 라고 하는 점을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재미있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레이어의 스타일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어요. 그래서 어쨌든 여기서 지금 레이어는 이 조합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정말 다양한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이걸 통해서 레이어 지정을 한다. 이 점을 잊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